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나님 말씀은 출애굽기 삼십오 장 일 절에서 삼십육 장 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삼십오 장 일 절에서 삼십육 장 일 절까지의 말씀. 제가 가진 성경으로는 구약 백삼십육 면이 됩니다. 구약 백삼십육 면에 있는 출애굽기 삼십오 장 일 절에서 삼십육 장 일 절까지의 말씀. 다 찾으신 줄 알고 출애굽기 삼십오 장 일 절에서 삼십육 장 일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도록 하시겠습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을 모으고 그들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령하사 행하게 하신 말씀이 이러하니라. 엿새 동안은 일하고 일곱째 날은 너희를 위한 거룩한 날이니 여호와께서 엄숙한 안식일이라. 여호와께 엄숙한 안식일이라. 누구든지 이 날에 일하는 자는 죽일지니 안식일에는 너희의 모든 처소에서 불도 피우지 말지니라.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일이 이러하니라. 이르시기를 너희, 너희의 소유 중에 너희는 여호와께 드릴 것을 택하되 마음에 원하는 자는 누구든지 그것을 가-, <clears throat> 가져다가 여호와께 드릴지니 곧 금과 은과 놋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 실과 염소 털과 붉은 물들인 숫양의 가죽과 해달의 가죽과 조각목과 등유와 및 관유에 드는 향품과 분향할 향을 만드는 향품과 호마노며 에봇과 흉배에 물릴 보석이니라. 너희, 무릇 너희 중에 마음에 지혜 있는 자는 와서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것을 다 만들지니 곧 성막과 천막과 그 덮개와 그 갈고리와 그 널판과 그 띠와 그 기둥과 그 받침과 증거궤와 그 채와 속죄소와 그 가리는 휘장과 상과 그 채와 그 모든 기구와 진설병과 등, 어, 불 켜는 등잔대와 그 기구와 그 등잔과 등유와 분향단과 그 채와 관유와 분향할 향품과 성막 문의 휘장과 번제단과 그 놋그물과 그 채와 그 모든 기물, 기구와 물두멍과 그 받침과 뜰의 포장과 그 기둥과 그 받침과 문뜰의 휘장과 장막 말뚝과 뜰의 말뚝과 그 줄과 성소에서 섬기기 위하여 정교하게 만든 옷 곧 제사장 직분을 행할 때에 입는 제사장 아론의 거룩한 옷과 그 아들들의 옷이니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모세 앞에서 물러갔더니 마음에 감동된 모든 자와 자원하는 모든 자가 와서 회막을 짓기 위하여 그 속에서 쓸 모든 것들을 위하여 거룩한 옷을 위하여 예물을 가져다가 여호와께 드렸으니, 드렸더니 곧 마음에 원하는 남녀가 와서 팔찌와 귀고리와 가락지와 목걸이와 여러 가지 금품을 가져다가 사람마다 여호와께 금 예물을 드리며 무릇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가는 베실과 염소 털과 붉은 물 들인 숫양의 가죽과 해달의 가죽이 있는 자도 가져왔으며 은과 놋으로 예물을 삼은 모든 자가 가져다가 여호와께 드렸으며 섬기는 일에 소용되는 조각목이 있는 모든 자는 가져왔으며 마음에 슬기, 슬기로운 모든 여인은 손수 실을 베, 실을 빼고 그 뺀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 실을 가져왔으며 마음을 마음에 감동을 받은 슬기로운 모든 여인은 염소털로 실을 뽑았으며 모든 족장은 호마노와 및 에봇과 흉배에 물릴 보석을 가져왔으며 등불과 관유와 관, 분향할 향에 소용되는 기름과 향품을 가져왔으니 마음에 자원하는 남녀는 누구나 여호와께서 모세의 손을 빌어 명령하신 모든 것을 만들기 위하여 물품을 드렸으니 이것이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자원하여 드린 예물이니라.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볼지어다 여호와께서 유다 지파 훌의 손자 요 훌의 손자요 우리의 아들인 브살렐을 지명하여 부르시고 하나님의 영을 그에게 충만하게 하여 지혜와 총명과 지식으로 여러 가지 일을 하게 하시되 금과 은과 놋으로 제작하는 기술을 고안하게 하시며 보석을 깎아 물리며 <clears throat> 나무에, 나무를 새기는 여러 가지 정교한 일을 하게 하셨고 또 그와 단 지파 아히사막의 아들 오홀리압을 감동시키사 가르치게 하시며 지혜로운 마음을 그들에게 충만하게 하사 여러 가지 일을 하게 하시되 조각하는 일과 세공하는 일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가는 베실로 수놓는 일과 짜는 일과 그 외에 여러 가지 일을 하게 하시고 정교한 일을 고안하게 하셨느니라. 브살렐과 오홀리압과 그 및 마음에 지혜로운 사람 곧 여호와께서 지혜와 총명을 부으사 성소에 쓸 모든 일을 할 줄 알게 하신 자들은 여, 모두 여호와께 명령하신 대로 할 것이니라. 아멘. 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출애굽기 삼십오 장 일 절에서 삼십육 장 일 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오늘 하루를 살아가실 은혜를 함께 나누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 먼저 기도할 기도의 제목은 안식일을 기억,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게 하소서. 오늘 본문 일 절에서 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을 모으고 그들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령하사 행하게 하신 말씀은 이러하니라. 엿새 동안 일하고 일곱째 날은 너희를 위한 거룩한 날이니 여호와께서 여호와께 엄숙한 안식일이니라. 누구든지 이 날에 일하는 자는 죽일지니 안식일에는 너희의 모든 처소에서 불도 피우지 말지니라. 아멘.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안식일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엿새 동안은 일하되 그 일곱째 날에는 여호와의 거룩한 안식일이 그, 그날은 쉬라, 안식해라, 일하지 마라, 일하면 어, 죽는다, 집에서 불도 피우지 말라 라고 다시 한번 강조하십니다. 그렇습니다. 안식일을 지킨다라는 것은 우리의 호흡과 우리의 삶과 우리의 주님께서 허락하신 모든 시간들이 내 것이 아니라는 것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우리 삶 가운데 안식일을 거룩하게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킬 수 있는 은혜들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날은 내 날이 아닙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지키라고 하신 명령과 약속이 있는 날입니다. 우리가 안식일을 가볍게 여기지 않게 하시고 항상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며 하나님께 올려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기도 제목은 자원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리게 하소서. 오늘 본문 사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제 모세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성전에 필요한 기물들에 대해서 말씀을 하십니다. 그 모든 기물들을 백성들에게 어, 이런 이런 것들이 필요하다라고 어, 모세가 말씀 이스라엘 백성에게 선포를 했더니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 자원하는 마음에 마음에 감동이 되어서 그 모든 것들을 가지고 왔다라고 성경, 성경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사역, 하나님께서 시키신 일들은 마음에 자원하는 마음으로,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께 올려드려야만 합니다. 억지로 함이나 인색하지 말라라고 성경 기록하고 있습니다. 주께서 요구하실 때에 우리가 기쁨으로 올려드릴 준비를 하고 있어야 됩니다. 그럼을 통해서 거룩한 어, 성령의 일로, 일로 심게 하시고 그, 그 모든 것들로 성령의 열매, 곧 영생을 얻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신다라고 성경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요구하심에 준비된 마음으로 기쁘게 올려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기도 제목은 하나님께서 주신 능력으로 쓰임 받게 하소서. 오늘 본문 삼십 절에서 삼십육 장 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볼지어다 여호와께서 유다 지파 훌의 손자 손자요 우리의 아들 브살렐을 지명하여 부르시고 하나님의 영을 그에게 충만하게 하여 지혜와 총명과 지식으로 여러 가지 일을 하게 하시되 금과 은과 놋을 놋으로 제작하는 기술을 고안하게 하시며 보석을 깎아 물리며 나무를 새기는 여러 가지 정교한 일을 하게 하셨고 또 그와 단의 단 지파 아히사막의 아들 오홀리압을 감동시키사 가르치게 하시며 지혜로운 마음을 그들에게 충만하게 하사 여러 가지 일을 하게 하시되 조각하는 일과 세공하는 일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실로 수놓는 일과 짜는 일과 그 외에 여러 가지 일을 하게 하시고 정교한 일을 고안하게 하셨느니라. 브살렐과 오홀리압과 및 마음이 지혜로운 사람 곧 여호와께서 지혜와 총명을 부으사 성소에 쓸 모든 일을 하게 할 줄 알게 하신 자들은 모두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할 것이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시키실 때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능력을 주십니다. 하나님의 영은 지혜와 모략의 영이요, 그 모든 재능의 영이다 라고 성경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 가운데 성령이 임할 때에 우리는 모든 일을 감당할 능력을 얻게 됩니다.
세상의 방법으로 세상이 기준에 맞춰서 살아가려고 하면 우리의 엄청난 노력이 들어갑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일은 능력 없는 자들을 부르셔서, 부르셔서 그들에게 능력을 주시고 하나님께서 높이시고 귀히 사용하신다고 성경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 앞에 쓰임 받기 위해서는 먼저 내 스펙을 키우는 것, 내 실력을 쌓는 것, 그것도 물론 중요하겠죠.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주의 영을 받는 겁니다. 주님의 부어주시는 능력들을 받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결코 우리에게 없는 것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먼저 주시고 그 주신 것들을 돌려받기를 원하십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실 때 내가 하나님께서 내게 특별히 주신 능력이 무엇인가? 특별히 주신 은혜와 은사들이 무엇인가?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게 하시고 그것들로 주님을 기쁘시게 섬길 수 있는 저 여러분들 될 수 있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주셨던 말씀들 놓고 기도하시고 각자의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신 후에 자유롭게 돌아가시도록 하시겠습니다. 우리 주여 한번 외치신 후에 통성으로 기도하시도록 하시겠습니다. 주여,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은혜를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주여, 우리가 안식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킬 수 있는 그런 자들이 될 수 있기 원합니다. 아버지, 이 안식일을 우리가 우리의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고 주님께 온전히 올려드리며 온전히 주님의 영광만을 구할 수 있는 그런 자들이 될 수 있기 원합니다. 아버지, 우리의 모든 시간이 주께 속했으며 주님이 주인이시란 것을 이 안식일을 통하여, 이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 앞에 고백합니다. 주여 받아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 가운데 자원하는 마음을 주사 하나님의 나라에, 하나님의 그 뜻에 우리가 올려드림 바 될 수 있는 그런 자들이 될 수 있기 원합니다. 먼저 우리가 주님께서 무엇을 우리에게 허락하시며, 허락하셨고 어떤 능력들을 주셨는지를 바로 알게 하시고, 주께서 주신 그 능력과 주께서 주신 그 재물과 주께서 주신 그 시간들로 주님의 나라에 헌신할 수 있는 그런 자들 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충성된 자에게, 작은 일에 충성한 자에게 큰 것도 맡긴다 말씀하셨사오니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 가운데 주님을 향한 충성과 주님을 향한 마음을 주님께서 받아주시고 오늘 하루의 삶도 주님께서 주장하여 주시옵소서.